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NB 교육방송 9시 뉴스 시작합니다. 오는 3월 30일부터 도서와 휴식, 문화가 공존하는 시민 친화형 미술특화 복합 문화공간인 마포리움이 개관합니다. 마포리움은 서울특별시 교육청 산하도서관 및 평생학습관의 미래형 모델을 제시하였고, 연면적 540제곱미터 규모의 개방형 문화예술공간에서 차별화된 독서 문화 플랫폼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마포리움에서는 다양한 예술문화 콘텐츠를 통해 학생과 시민이 자율적으로 문화를 생산하고 소비할 수 있는 유기적 문화순환 체계를 구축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마포리움을 통해 미래 평생학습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교육청 혁신 미래교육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 북촌문화센터는 따스한 봄날 약동하는 기운을 주제로 4월의 토요 문화행사 북촌문화요일을 오는 4월 2일부터 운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봄을 상징하는 꽃과 봄의 마지막 절기인 곡우와 관련된 다채로운 공예 문화체험 해설 프로그램으로 진행합니다. 또한 북촌을 방문하는 시민들에게 약동하는 봄의 기운을 담아 안부를 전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오는 16일부터는 곡우살이 엮기, 문화도 그리기 등 절기와 관련된 다양한 생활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비대면 교통수단인 자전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한강공원 내 자전거 이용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한강사업본부는 이에 따라 시민 대상 자전거 교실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체계적인 이론과 실습을 통해 올바른 자전거 이용 문화를 습득할 수 있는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한강공원 내 자전거 도로 안전사고를 예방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강사업본부는 올바른 자전거 이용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광나루 한강공원 내 자전거 공원에서 서울시민을 대상으로 무료 자전거 교실을 운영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ENB 교육방송 아나운서 김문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